자, 다들 모였죠? 저희는 오늘 마크로 지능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아무나 대답을 좀 해줘. 자, 아무튼 자, 지능 테스트를 해볼 건데 다들 문제적 남자라는 티비 프로, 티비 프로그램 봤어?
<laughs>
네.
이름만 들어봤어요.
니요?
자, 아무튼 이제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서 문제들을 풀어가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이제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제작자분이 문제적 마크라는 컨셉으로 이제 맵을 제작해 주셨습니다.
오.
오.
자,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 맵을 통해 마크하는 남자들의 지능은 과연 어떨지 테스트 해볼 겁니다. Understand?
아 오케이.
오. 큰일 났네. 오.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어는 모두 대문자로 적어달래요. 자, 물음표에 들어갈 숫자는 야 벌써부터 왜 귀찮냐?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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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마크 관련된 지식 아니었어?
잠깐만. 그건 아니었는데 그냥 지능 테스트인데.
어라? 이 이지래요, 이지.
<laughs>
에?
어어.
이지래. 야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거리는데? 나도 뭔 개소린지 모르겠어.
아. 아 그거였는데 잠시만요.
어... 기역 니은 역기역 역니은 어...
어.
음.
어... 어... <laughs> 야 벌써 큰일 났는데? 이게 이지라고? 어떻게 이게 이지야? 힌트를 좀 볼까? 힌트. 시계. 에?
What?
시계라고? 왜 시계야? 힌트가?
아. 아 그거네. 이거 일 일 번 육구 오십사.
그리고 왜 육구오십사인데?
그 이거 시계 초침이잖아.
아 그러네. 이게 시계를 이렇게 둥그렇게 봤을 때 육구오십사.
응.
아 맞네.
맞죠?
맞아, 맞아.
그러면은 십이랑 육, 칠십이.
칠십이.
좋아, 칠십이.
아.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구나.
개소리야! 우리가 너무 틀에 갇혀 있었어.
아. <laughs>
자, 이 번 문제. 물음표에 들어갈 것은 무엇인가요? 음...
또 시계야?
또 시계야? 시계, 자물쇠, 머리카락?
시계에서 자물쇠를 빼고 여성분을 더했을 때는 아기?
뭔 개소리야 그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유. 아 혹시 몰라. 이건 여자가 아닐 수도 있어. 남자일 수도 있어.
What?
머리카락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머리카락인 것 같긴 해.
아 머리카락이야?
뭐 영어 문제인가? 뭐 영어로 적어야 돼 이거? Clock 빼기 락. 자물쇠는 락이라 하는 게 맞나? 플러스 L. 아! 체어! 맞지?
오.
오. <laughs>
맞는 것 같아.
아니야!
대문자로 적으라 했던 데 있잖아요.
아 그러네. 어떻게 보세요 이거. 아 됐다. 그러네. 대문자로 C H R.
오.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어 맞췄다!
자, 이천십삼 년부터 육 년간 연도를 도화지에 적었다. 올해는 무슨 색일까?
빨주노초파남. <laughs>
뭐냐 이게? 아닌데? 아씨, 그래서 올해가 언젠데. <laughs> 올해가 언젠데? 아, 근데 애초에 육 년간이라고 했는데 왜 이천십칠밖에 없지? 이게 맞나?
만약에 육 년 여섯 개가 있어야 되니까 이천십팔에 흰색일 수도 있잖아요.
아, 흰색이라 안 보일 수도 있겠다. 하얀색 적어보자 그럼.
오.
설마. 와!
아 진짜네.
오.
네 여섯 개 있어야 되는데 한 개가 없으니까.
야, 로다야 너 똑똑하다. 야, 이거 너무 양심 없지 않냐? 이거 뭔가 이상했어.
<laughs>
올해가 언젠지 모르겠어서. 자, 규칙에 따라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무엇일까요?
뭐지? 왜 그림을 저렇게 했을까? 건반인가? 그러니까 약간 힌트가 건반인가?
그럴 수도 있어.
아. 아.
아 저도 알겠어요.
와.
저 아 저 알았어요.
저도 알았어요. 저도 알았어요.
<laughs>
아 뭔 느낌 딱 생각을 바꿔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왜 둘이 동시에 알아요?
뭔 느낌인지 알죠?
아. 아 예.
아 딱 딱 보니깐
아, 그럼 힌트 줘봐요. 난 아직 몰라요.
그 그 등잔빛이 어둡다.
<laughs> 발상을 발상의 전환을 해 보세요.
등잔. 아, 이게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알아듣습니까?
아 이렇
힌트가 아니잖아요, 그건.
아.
어, 뭔 엉덩이가 가렵다 이 지랄이야.
엉덩이가 가렵
<laughs> 아 딱 그렇게 보니까 보이네.
물구나무 서면 머리가 맑아진다.
아, 잠깐만, 진짜 거꾸로 봐야 되나? 아, 설마 진짜야?
<laughs> 예.
아, 그러네. 거꾸로 봐야 되네. 잠깐만. 팔십육. 아, 팔십칠이야?
음 맞아요.
으흠.
에라이씨.
<laughs> 그렇게 보니까 갑자기 딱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아, 말 그대로, 아, 화면을 돌려야 되네요.
아 잠깐만요. 이거는 딱 보면 알겠는데요.
이거 삼 단 논법 아니야? 아니잖아. 뭐 가위바위보야 아니면?
회전목마야.
아, 회전목마네.
<laughs>
돌고 돌아씨.
지금도 할 수 있어요.
지금도 할 수 있어요? 오. 이 아씨, 가위바위보 맞잖아.
<laughs>
<laughs>
아, 이거 손가락 개수네.
이야 똑똑하단. <laughs> 아 위
가위바위보.
주먹 가위바위보일 수도 있잖아.
어, 가위바위보야. 맞네. 수, 손가락 개수였네요. 자, 이제부터 노멀입니다. 자, 의미가 있는 세 장의 카드를 이용해 단어를 완성하래요. 근데 크기가 다르네요.
의미가 없어요.
왜요?
<laughs>
아이피이.
파이 아니야?
<laughs> <laughs>
그냥 파이 해보자. 쉽게 가자.
<laughs>
파이 하자. 아씨, 아니네.
어이구.
그러니까 이거 각각의 카드에 의미가 있다는 거잖아, 일단은.
에이씨.
이거 문제 누가 만들었을까 도대체? 나 이거 문제 만든 사람의 머리가 제일 궁금한데?
어.
야, 우리 노멀부터는 힌트를 받고 갈까요? <laughs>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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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 잠깐만. 좀 풀 수도 있을 것 같아.
풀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나도 좀 머리를 굴려보자.
잠깐 나한테 딱 삼 분만 힌트를 줘. 삼 분 안에 못 풀면은 그냥 힌트 쓰자.
A few moments later.
이게 아, 이, 이 조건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나 지금 E가 해결이 안 돼요.
음흠.
그러니까 I, P, E가 있잖아요.
음흠.
네.
음.
근데 이제 I는 작고 P는 중간
으흠.
음.
크기, E가 제일 크잖아요.
음.
그러면은 제일 작은 게 스몰이잖아.
네.
그리고 중간이 미디움이잖아. 근데 큰 게 이제 B면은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스몰이랑 I랑 합치고 미디움이랑 P랑 합치고 음흠. 이, 아, 이 조건이 아예 아닌가 봐. 힌트 쓰자 그냥.
어? 아, 라지니까 스-, 아, 라지니까 L이지. 심플 되잖아 그럼.
아, 라지가 있구나.
어.
심플 되지. 라지가 있으니까. 설마.
<laughs>
아, 맞네. 심플 맞네. 어, 공남. 이야.
근데 영어를 몰라, 영어를, 영어를 몰라서
그러니까 영어만
<laughs>
헤맸어요.
알면 금방 맞출 텐데.
<laughs>
<laughs> 영어를 몰라. 공남.
영어를, 영어를 몰라서.
자, 성냥개비를 두 개 움직여 가장 큰 숫자를 만들어라 라고 하네요. 자, 이거는 러드 문제. <laughs>
아니 이거랑 그거랑 뭔 상관이에요.
아, 숫자 있으면 무조건 러드 문제.
이거는, 이건 내가 봤을 때 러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거 러드과 느낌인데 이거?
<laughs>
약간 이과적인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아, 나 이거 옛날 봤는데? 이거 문제적 남자에 나왔던 것 같은데?
근데 그 문제적 남자를 안 본다니까요.
미안, 나도 까먹었어.
전 좀 맞아야 해요.
어, 잠깐, 저 알 것 같아요.
뭐죠?
이게 일단 생각하는 방법은 간단한 게 가장 큰 숫자를 만든다고 치면 사실 여기서 네 자릿수 만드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응.
그쵸?
예.
그러지?
근데 그 네 자릿수들 중에서 가장 커지려면 앞자릿수가 무조건 절대적으로 커야 돼요. 그쵸?
그러지?
네.
그래서 앞자릿수를 건드려 봤어요.
응.
삼을 다른 숫자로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근데 딱 두 개만 써야 되잖아요.
그러지?
그러면은 가운데 하나랑 밑에 거 하나를 빼요. 그럼 칠이 되죠.
에? 칠, 어.
네.
그러면은 그 두 개를 뒤에다가 일로 붙여요.
그럼 칠만 육천이백팔십일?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산한 것 중에서 이 숫자가 제일 커요.
어, 칠만 육천이백팔십일? 칠만 육천이백팔십일 맞지?
어, 어.
오!
와.
공남! 공남 진짜 똑똑하네?
아, 와, 이거 어떻게 푸냐 이건 또.
음.
하드네 심지어. 이것도 뒤집어서 봐야 돼 막 거꾸로? 아, 개소리 하지마.
아, 뭐야?
아, 이런 문제 나 너무
아.
어이없어.
싫어. 이런 거 너무 싫어. 자를 왜 적어 너의 다이어리에. 아, 그래도 가끔씩 이렇게 머리 쓰면 되게 기분 좋지 않아? 아, 개소리 하지마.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아.
아, 잠깐만.
아. 아닌가?
아, 아.
아. 아.